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인자동차 포드링컨 강서전시장 황서형 과장입니다. 오늘은 이번 유월 두 번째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리미티드 모델 출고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먼저 차량 고객님은 안양시에 거주하고 계시고요. 오월 달에 제가 올렸던 익스플로러 블랙 에디션 차량 출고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연락을 주셨어요. 국산 대형 에스유브이하고 비교를 많이 하셨지만 빠른 출고 기간과 익스플로러만의 안정성에 메리트를 느끼시고 계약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믿고 진행해 주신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해당 출고 차량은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리미티드 트림 화이트 외장의 sandstone 베이지 시트입니다. 먼저 외관을 보시면 블랙 에디션 시공이 된 차량이에요. 어, 그리고 그릴 쪽에 블랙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요. 네, 보닛 엣지 부분에는 익스플로러 레터링 똑같이 블랙 유광 재질로 부착을 해드렸습니다. 이어서 휠 또한 블랙으로 도색이 들어가죠. 블랙 에디션은. 네, 이렇게 도색이 들어가고요. 이번 고객님은 추가 작업을 몇 가지 요청해 주셨어요. 어, 그 중에 첫 번째는 바로 이렇게 손잡이 부분. 원래는 크롬으로 들어가죠. 네, 손잡이 부분 크롬 라인을 블랙으로 포인트 주는 것이었고요. 화이트와 블랙의 조합은 진짜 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후면부를 보시겠습니다. 네, 번호판 가드 위에 익스플로러 로고도 블랙으로 wrapping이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 요청사항이 바로 트렁크 하단, 이 레터링 부분이었습니다. 이 또한 원래는 크롬으로 장착이 들어가는데요. 네, 레터링 부분 또한 블랙으로 포인트를 주는 걸 요청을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차량 고객님처럼 원하시는 포인트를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그 원하시는 차량으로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간단하게 작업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늘 제가 항상 지원해드리는 품목이죠. 네, 패밀리카의 필수품 사이드 스텝, 그리고 광각 미러 시공을 해드렸고요. 아마 영상으로는 얼마나 더 각이 넓어졌는지는 잘 보이진, 보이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역시 피피에프 필름, 도어 손잡이 부분, 그리고 도어 엣지 부분, 모든 도어 네 쪽에 다 들어갔고요. 그리고 유리막 코팅으로 마무리가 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내부를 한번 보실게요. Sandstone 베이지 컬러고요.
썬팅은 가성비 최고 아이나비 칼트윈 엘엑스 필름으로 시공이 되었고요. 전면 삼십오 퍼센트를 제외한 측후면 유리는 십오 퍼센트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블랙박스 또한 아이나비의 큐엑스디 삼천 프로 제품으로 장착이 되었고요. 옆에 부착된 하이패스 또한 엠피온 제품입니다. 네, 그리고 일 열과 이 열에는 블랙 색상의 코일 매트 장착을 해드렸고요. 이 고객님은 특별하게 또 한 가지 주문을 해주셨어요. 아무래도 베이지 시트고 뒷자리에 아이들이 탈 때 발차기를 많이 해서 뒷, 뒷판, 일 열 시트 뒷판이 더러워질 염려가 있어서 이렇게 등받이 킹 매트까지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 부분에도 제가 항상 지원해드리는 품목이죠. 풀 커버, 옆면까지 커버할 수 있는 트렁크 매트까지 장착을 해드렸고요. 그 외 출고용품, 그리고 기존에 장착되어 있던 순정 사이드미러, 그리고 뭐 키링, 그리고 주차 알림판 같은 용품들 같이 넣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유월 포드 익스플로러 두 번째 출고 영상 촬영을 해봤습니다. 이제 정말 익스플로러 이 점 삼 리미티드 모델 재고가 얼마 안 남았어요. 알아보시기만 하다가 항상 구매를 망설이시는 많은 고객님들이 여기저기 비교만 해보시다가 종착역을 못 찾으세요. 저는 항상 만족감을 드릴 자신이 있고 믿고 연락 주신 고객님들께는 멋있는 차량, 잊지 않은 관리로 보답을 하고 있습니다. 차량 인도 시기, 구매 가능한 컬러, 컬러 목록, 차량 할인과 서비스 관련된 자세한 구매 상담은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세요. 이상 오늘의 익스플로러 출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